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어요?
재고 채우고 있습니다.
<laughs> 재고 채우는데 따봉은 왜요? 나와도 돼요?
네.
지현쌤 나와도 돼요?
아, 네, 괜찮습니다.
오, 역시 당돌한 1년차들의 패기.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으시나요?
네, 오랜만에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 지현쌤 할만해요?
할만합니다.
나오려고 하니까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괜찮아 나와도?
아, 근데 뭐지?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이런 거 많이 했어가지고.
뭐야, 세팅 다 했어요? 아, 이거 원래 내가 하는 건데 이거는. 항상 치료 시간 전에 깔끔한 세팅된 모습입니다. 혜영쌤, 우리 병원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네? 3개월 됐습니다.
3개월 일하면서 힘든 거 없었어요?
아, 없었습니다.
방금 망설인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 오늘 같은 인증기간에 왜 오후 반차 썼어요?
인증 기간이라서 썼습니다.
1년차가 오후 반차 쓰게 됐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취소는 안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네.
진영, 얼굴 안 나온다 지금. 아니, 한 명만 나오고 있음.
아, 네.
얼굴 안 보이지만 제 대학교 후배입니다. 준호쌤, 뭔 얘기 그렇게 심각하게 하고 있어요?
어제 피나치공 먹은 거야.
피나치공?
네.
맛있었어요?
맛은 있었는데 주문 실수됐는데 그 2,000원 더 비싼 거라 그냥 먹어라 해가지고.
네. 그러면
네, 여자친구가.
쭉 열하나 쭉. 자, 하나, 둘.
야, 스위스 안 나올래?
네.
마스크 쓰고 있잖아.
싫어요.
왜?
목소리만 출연할게요.
요새 누가 내 거 본다고
안녕하세요.
인사했는데 내가 바로 치워버린다.
뭐 하는데요?
브이로그. 오랜만에. 김민아 얼굴 보여줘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동기입니다, 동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다시 맛있다.
거기다 옆을 어디고?
짜요, 짜요.
짜요, 짜요. 하도 오랜만에 왔어요, 씨. 다 까먹었다. 준호야, 짜요, 짜요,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얼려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
누가 사준 거예요, 이거?
저희 모은 돈으로 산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구매했잖아요. 그럼 내가 산 거 아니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지? 수민씨 월급 많이 들어왔어요?
적당히 들어왔지 뭐 이런 만큼.
일한 만큼 얼마? 500?
450만 원.
<laughs>